잠깐만요. 오늘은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네 시 사십칠 분이에요. 오후 네 시 사십칠 분인데, 아, 오전 네 시 사십칠 분인데 왜 깨어있냐면 밤낮이 바뀌어서 요즘 해 뜨면 자더라고요. 제가 해 뜨면 자요. 아무튼 제가 왜 이러고 있냐면은 제가 오늘 원하는 대학교, 원하는 학과에 합격을 했어요. 박수. 솔직히 붙, 붙을 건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경쟁률이 그렇게 센 학과도 아니고 학교도 아니, 학, 학, 학교 무시 발언인가? 여튼, 여튼 그래요. 어쨌든 붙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제 계획대로라면은 이번 주가 휴학생으로 있는 마지막 주더라고요. 생각을 해보니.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휴학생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뭐 진짜 일상이랄 게 없긴 하다마는 다짐을 방금 <laughs> 아 지금 목이 너무 아파요. 목을 들고 있어. 어쨌든 한번 잘 자고 일어나서 영상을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저는 방금 한 삼 분 전쯤 일어났고 아, 상당히 재밌는 꿈을 꾸고 있었는데 깨버렸어요. 되게 중요한 부분에서 깨버려가지고 좀 아쉽네요. <laughs> 다시 그래서 다시 잠들려고 눈 감아봤는데 잠이 안, 안 들어서 그냥 일어났어요. 아, 기껏 찍어놨는데 밥 먹는 걸 방금 기껏 찍어놨는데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놨더라고요. 너무 화가 납니다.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습진이 걸려가지고 베라 알바하다가 습진을 얻었어요. 물론 베라 알바 때문이 아닐 수도 있긴 해요. 근데 하여간 베라 알바를 하고 나서부터 습진이 생기긴 했습니다. 어, 어. 음, 일단은 어디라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막 주전부리가 너무 먹고 싶어서 참을 수 없었어요. 정말 그런 슬픈 사연이 있어요. 보이세요? 감자빵 한번 만져, 만져볼게요.
이거 열면 안 되는 건가요? 저 잘 몰라가지고. 자야 할 것 같아요. 정말. <laughs> 너무 본능에 충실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때 아니면 제가 또 언제 이런 걸 즐겨보겠어요. 내년부터는 다시 저도 어, 학교를 다니고 이럴 거니까 이러지 못하잖아요. <coughs> 잘못 넘어갔어. 아씨! 아, 아, 어떡하면 좋죠? 일단 닦아야겠죠. 제가 원래 다니던 학과는 제가 원래 다니던 학과는 간호학과였습니다. 간호학과. 근데 저랑 진짜 너무 안 맞아요. 너무. 제일 못하는 게 그런 영어 단어 암기인데 가자마자 의학용어. 근데 의학용어를 끝냈더니 이 학기에는 해부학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자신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간호학과 입학할 때는 아 그래도 입학했으니까 열심히 해보자 했는데 아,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막 다들 완전 진짜 간호사 하고 싶어서 온 친구들이니까 근데 저는 <laughs> 아니잖아요. 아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진짜 나만 도태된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자퇴해야겠다. 뭐 만약에 본인이 갈 곳이 없어서 간호학과를 고민 중이다? 비추. 가, 저처럼 원래 다른 꿈이 있는데 간호학과를 진학할 예정이다? 비추예요, 비추. 오늘의 점심은 김치, 나베, 돈가스, 우동입니다.
맛있다.
갑자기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 친구예요.
아이씨, 손에 김 묻었어. <laughs> 어, 잠깐만, 너 컵을 왜 두 개를 그렇게 해? 내 컵은?
이게 네 컵이야.
와, 연금술. 물 너무 조금인데요. 나 다시 따라줄 수 있어?
아, 새끼.
맛있겠다.
아, 일 년 만에요.
뭔 일 년 만이냐고.
내가 일 년 만이라면 일 년 만인 거지.
일 년 만 아니야.
맞다고.
아니야. 우리 몇 개월 전에 먹었어.
선물 나와. 먹은 적이 없다니까.
아니, 나- 우리 배를, 나 배라 알바 할 때 한 먹지 않았어?
아닌데.
아니. 다 먹었지? 같이 걷자, 나 궁금해.
나 몇 살이냐?
뭐 이거? 네가 가져간 거잖아. <laughs> 아, 너무 너무 황당하네 진짜.
아, 그걸 왜 말해? 그걸 왜 말해?
앞머리를 잘라봤어요. 앞머리 안 자르겠다고 다짐했었는데 얼태기가 와서 잘라버렸어요. 저, 저 저번에 친구랑 놀 때 타로를 봤거든요. 근데 저보고 어 저랑 제 친구 둘 다 이마가 너무 좋다고 <laughs> 이마를 드러내고 다녀야 돈복이 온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화장한 김에 그, 그, 한, 한, 한 이, 삼 개월 전에 사놓은 어떤 속눈썹이 있어요. 근데 쌩얼에 붙여봤을 때 진짜 너무 중티가 너무 끼는 거예요. 그냥 중티를 넘어서 그냥 무슨 그냥 이상했어요. 그냥 좀 그래서 그 뒤로 아예 봉인을 해놨었거든요. 그 뒤로는 이제 열어보지 않았는데 지금 껴보니까 나쁘지 X.
이건데요. 어, 화장하고 하니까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 식곤증이, 식곤증이 또다시 시작돼버렸어요. 졸려 뒤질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정신 없으니까 화장이나 일단 좀 <laughs> 지워야겠어.